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를 연출한 유하 감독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무대 인사를 할 수 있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러분 덕택에 이렇게 한국 영화가 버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이프라인에서 천공의 명수 핀돌이 역을 맡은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날씨도 안 좋고 마스크 착용하고 영화 볼 때 굉장히 답답하고 힘드셨을 텐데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좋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이프라인에서 건우 역할을 맡은 이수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대 인사하는데 이렇게 마스크 쓰고 해서 좀 아쉽긴 한데 다음에는 꼭 얼굴 뵙고 인사드릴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좀 건강하시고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영화 보신 거죠? 네. 그럼 아시겠네요. 나과장 역할 맡은 이승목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리라 믿고 영화 괜찮다고 생각되시면 주변에 좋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이프라인에서 카운터 역을 맡은 배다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소리 열심히 질러주시면서 반겨주신 것 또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재미있으셨다면 한번 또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